안녕하세요. 히트조명의 이 팀장입니다. 오늘은 김해의 금빛 인테리어에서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오셨는데 소장님들이 부끄럽다고 얼굴은 안 나오신다네요. 그래서 저 혼자 이렇게 현장을 한번 싹 소개를 해드릴 텐데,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45평에 이제 김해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금빛 인테리어에서 여기를 소개시켜 줄 때 뭐라고 했냐면 친구의 7번째 집이라고 했습니다. 한 분을 했는데 쭉 소개로 7번째 친구를 하고 있다. 이 집이 7번째 친구분, 그리고 8번째 친구분 집도 지금 하고 있답니다. 일단 우리 7번째 친구의 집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들어왔을 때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쫙 멋지게 해 놓으셨어요. 실장님한테 좀 물어봤는데 이 집에서 가장 신경 쓴 부분이 뭐냐 했을 때 여기 이렇게 확장부가 원래 확장이 되어 있었는데 이 확장부를 뜯어봤을 때 단열이 하나도 안 돼 있었답니다. 그래서 보일러도 새로 깔고 단열을 너무 신경을 써서 이 집을 따뜻한 집으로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었대요. 그리고 4인 가족이 거주를 하신다고 하셔서 4인 가족이 머물 수 있도록 거실이 큰데 여기가 추우면 활용도가 좀 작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확장부의 단열을 새로 신경 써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그죠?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도 새로 하시고 이렇게 단내림, 천장이 높이가 안 나와서 단내림을 조금 했지만 에어컨을 새로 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실링팬을 이용해서 에어컨의 효율을 높여주신 그런 현장입니다. 그리고 조명은 저희 히트 조명에서 <laughs> 하셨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왔는데 마감이 아직 이렇게 조금 미비한 부분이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에도 TV가 달려야지만 올라가는 부분, 그리고 여기가 아파트 이름이 동아 아파트거든요. 1차 아파트인데 여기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방이 이렇게 여기가 좀 뽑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여기는 이렇게 주방을 좀 넓게 여기 식탁을 쓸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드리고, 이쪽으로 가시면 주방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많이 이용해서 주방을 이렇게 숨겨놨죠. 여기서는 이제 냄새나는 음식을 조금 하시더라도 주방이 밖으로 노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가리고 싶은 것들, 이런 것들은 이쪽으로 배치를 하셔서 쓸 수 있는 용이함이 있지 않을까. 요새 대면형 주방도 많이 유행하고 좋지만 이쁘긴 한데 좀 뭔가를 올려놓거나 좀 지저분하게 관리를 하면 오히려 좀 마이너스지 않나. 그런데 이렇게 약간 숨어있는 주방은 음식 조리의 냄새라든지 아니면 좀 지저분한 것들을 놔둬도 남들한테는 조금 안 보일 수 있으니까 그런 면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한번 보셨고 안방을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안방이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안방인 것 같은데, 그냥 딱 큰 옛날식 이렇게 안방이죠. 다 큰, 여기에 침대 하나 놓고 붙박이장을 하나 놔도 굴러다닐 수 있는 충분한 안방입니다. 여기도 실링팬을 이렇게 딱 넣어서 이 자연풍을 느끼면서 좀 주무실 수 있도록 여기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집이 지금 딱 아까도 설명했듯이 딱 화이트 톤으로 이루어져서 여기 거주하시는 우리 사모님의 취향에 반영된 집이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금색을 조금 좋아하신답니다. 금색을 좋아해서 금색 부분이 좀 들어가 있어요. 그런 부분도 한번 찾아보시면 재밌는 포인트가 될 것 같고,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뭐 요새 뭐 워낙 제가 화장실 많이 보려는데 요런 다시 조금 저는 레트로스러운 요런 타일들이 좀 귀엽고 이쁘더라고요. 요번에 600 가격에 호텔스러운 화장실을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렇게 좀 아기자기한 이런 화장실도 좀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작은 타일 써서 아기자기한 느낌을 좀 살려주고, 그리고 조명이 이렇게 나오면서 이 화장실의 분위기를 조금 살려주고, 그리고 요새 많이 쓰시는 휴젠트까지, 그리고 화장실에 누가 있나 없나를 확인할 수 있는 창까지. 여기에 불이 들어와 있으면은 사람이 있다는 뜻이죠. 요거를 보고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확인창까지 달아주셨어요. 이렇게 해서 불이 들어와 있다? 그럼 누군가가 안에 있죠. 보기 창까지 달아주셔서 이거는 참 센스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아, 방이 너무 많아요. 방이 너무 많은데 이 방은 옷방이 될 것 같고 아이가 아이 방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정확한 여기 의도를 모르겠지만 옷을 집어넣고 아이와 이렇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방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집이 좀 구축 아파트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크고 넓게 빠졌어요. 거실도 광폭으로 빠지고요. 아, 여기 보이네요. 금빛, 드디어 금빛이 나오네요. 금빛 인테리어 금빛을 많이 쓴 게 아니라 <laughs> 금색 중문. 요거도 고객님의 취향이 조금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하얀색 집에. 이쪽도 보시면은 단내림을 통해서 에어컨을 했고 실링팬. 모든 방에 거의 실링팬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거주하고 있는 방에는 실링팬들을 다 달아놓으신 게, 이 주인분하고 디자이너분하고 소통을 많이 해서 이런 걸 또 한번 이용하신 것 같아요. 저쪽 방, 작은 방도 한번 더 가볼까요? 방이 총 4개네요. 4개의 방으로 이루어졌네요. 여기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서랍들. 그리고 이게 영상에서 보시면은 빨간색 테이프들이 붙어 있죠. 그런 게 뭐냐면 고객님들이 붙이신 게 아니라 여기 마감하시는 실장님께서 내가 봤을 때 눈에 거슬리는 거는 고객님도 거슬린다 해서 미리 자기가 체크를 다 하셔서 이거는 고쳐야지 하고 하자를 체크한 부분입니다. 이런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스스로 다 하자 체크하셔가지고 이런 부분에서는 좀 미비한 부분은 처리해야 되겠다라는 거. 그리고 이쪽에도 거실에 공용된 화장실. 여기도 아까 보셨죠? 요거는 좀 다르네요. 네모가 아니고 동글동글한 귀엽습니다. 그죠? 이렇게 이 안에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열고 들어갔을 때 여기는 또 아기자기한 느낌이 아니라 좀 중후한 멋이 있는 톤 다운된 약간 그런 화장실이. 모루 유리로 샤워를 할 때 이렇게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할 수 있고, 모루 유리로 약간 세련된 디자인을 줘가지고 괜찮습니다. 파티션도 괜찮아요. 이게 모루 유리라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 집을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려봤는데, 우리 실장님들께서 출연하셔서 이 집에 해야 되는 것들, 이 집에 담아내는 의미들, 이런 것들을 설명해 주시면 좋지만, 우리 실장님들께서 좀 부끄러움이 많으시면 그러면은 이렇게 라도 집을 제공해 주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많은 인테리어 회사들이 저희랑 이렇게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 이렇게 같이 멋진 인테리어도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이런 연락을 많이 주시면 저희 영상에 많은 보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 그리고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금빛 인테리어 정보라는 저희가 밑에다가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혹시 김해에 거주하고 계시면서 인테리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금빛 인테리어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히트에서 연락했다 하면 조금이라도 할인해 주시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멋진 집을 구경했네요. 히트조명 이 팀장이었습니다.